오늘의 묵상의 말씀은 열왕기상 삼 장에 있는 말씀입니다. 오 절부터 육 절까지만 보도록 하겠습니다. 기브온에서 밤에 여호와께서 솔로몬의 꿈에 나타나시니라. 하나님이 이르시되 내가 네게 무엇을 줄꼬 너는 구하라. 솔로몬이 이르되 주의 종 내 아버지 다윗이 성실과 공의와 정직한 마음으로 주께 함께 주와 함께 주 앞에서 행함으로 주께서 그에게 큰 은혜를 베푸셨고 주께서 또 그를 위하여 이 큰 은혜를 항상 주사 오늘과 같이 그의 자리에 앉을 아들을 그에게 주셨나이다. 나의 하나님 여호와여, 주께서 종으로 종의 아버지 다윗을 대신하여 왕이 되게 하셨사오나 조, 종은 작은 아이라 출입할 줄을 알지 못하고 라고까지 말씀만 보도록 하겠습니다. 솔로몬은 왕위에 등극해서 이제 통치를 하게 되죠. 솔로몬의 통치 사십 년 동안에 가장 잘했던 그런 일이 있다고 하면 오늘 이 본문을, 본, 본장을 들 수 있습니다. 그가 하나님께 번제를 드립니다. 예, 그 번제 드리고 난 이후에 그가 밤에 이제 잠을 자는데 하나님께서 어, 묻습니다. 내가 네게 무엇을 줄까? 솔로몬의 통치사에 있어서 이제 솔로몬은 백성들을 통치하기 위해서 가장 중요한 것을 이제 구하게 되죠. 그게 지혜였습니다. 재판을 위해서, 바른 공정한 재판을 위해서 지혜롭게 재판을 하게 해달라고 지혜를 간구하죠. 그때 하나님께서 그 솔로몬의 대답을 들으시고 그에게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십일 절에 보면 이에 하나님이 그에게 이르시되 내가 이것을 구하도다. 자기를 위하여 장수하기를 구하지 아니하며 부도 구하지 아니하며 자기 원수의 생명을 멸하기도 구하지 아니함으로 오직 송사를 듣고 분별하는 지혜를 구하였으니 내가 네 말대로 하여 네게 지혜롭고 총명한 마음을 주노니 내 앞에서도 너와 같은 자가 없거니와 후에도 내 뒤에도 너와 같은 자가 일어남이 없으리라. 이렇게 얘기합니다. 사실 사람들은 이제 기도할 때 에, 뭔가 필요해서 기도를 하거든요. 뭐 자녀들의 장래라든지 자기의 뭐 사업이라든지 자기의 뭘 위해서 이제 특별 기도에도 갖고 특별히 이제 기도를 합니다만은 사실 그 구하는 거, 새 이제 요구를 위해서 간구하는 경우가 많죠. 그럴 때 하나님께서 이 나타나셔서 그 뭘 줄까? 그러면 그 구하는 것을 얘기할 거예요. 무슨 뭐 자식이 잘 되게 해주세요. 돈을 벌게, 사업이 번창하게 해주세요. 대부분의 사람들이 그렇거든요. 목회자들도 그렇지 않습니까? 하나님이 뭘 줄까? 그러면 교인들을 많이 보내주세요. 부흥하게 해주세요. 이런 에, 그 대답을 거의 다 할 거예요. 저를 포함해서 모든 분들이. 그런데 솔로몬은 이제 하나님께서 뭘 줄까 그랬더니 지혜를 주셨어요. 아버지의 신앙생활과 같이 할 수 있는 그런 공의롭게 신앙생활 할 수 있는, 공의롭게 백성들을 대할 수 있는 지혜를 주십시오. 이렇게 하나님께 간구를 했죠. 하나님께서 그 솔로몬의 마음을 이렇게 아시고 참 기뻐하셨어요. 그래서 그 지혜를 줍니다. 지혜를 주게 되죠. 솔로몬은 왕으로서 이제 천하통일을 한 그런 왕으로서 백성들을 다스릴 때 많은 무수한 일들로 어, 재판을 하게 될 거예요. 당시에 이제 왕이라고 하는 것은 지금의 말하면 최고 상부의 이제 대법원과 같은 최종 판결자죠. 그래서 이제 그런 이 판결을 할 때 굽게나 자기 생각으로 어, 하지 않도록 해달라고 하는 에, 그, 하기 위해서 제 지혜를 구한 것이죠. 하나님께서 그 지혜를 주시고 난, 예, 주시고, 어, 주신 응답을 받고 난 솔로몬은 이제 깨어나서 가장 먼저 한 일이 하나님께 번제를 드리고 그 번제를 드린 모든 백성들과 함께 에, 잔치를 베풀었다. 십오 절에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리고 바로 전개되고 있는 내용이 이제 아이 를 놓고 재판하는 두 여인이 서로 자기 아이라고 주장하는 그 재판을 시작하게 되죠. 이 재판이 이제 공정성 있는 그런 재판이기 때문에 오늘날도 많은 법관들에게 귀감을 주는 그런 재판이 아닐 수 없죠. 어려운 재판을 갖다가 아주 잘 재판할 때 그 솔로몬과 같은 재판이었다, 이렇게 얘기를 하죠. 아무튼 우리가 본문을 통해서 오늘 알아야 될 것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구하는 것, 너 뭘 줄까? 그럴 때 우리가 어떤 것을 줄, 예, 그 구할 것인가. 대부분 사견적인 것을 자기의 자신을 위해서 달라고 합니다만은 하나님이 요구하시는 그런 그 예, 것은 그런 자기의 요구의 충족을 위한 구한 게 아니라 하나님의 그 공의의 그 나라, 하나님의 공의적인 그 실천을 위해서 요구하는 것, 구하는 거 굉장히 좋아하십니다. 그래서 우리가 주기도문도 보면 제일 먼저 우리가 구할 때 하나님의 나라와 그 뜻이 내 안에 이루어지기를 원한다. 그래서 주님이 우리에게 그런 기도를 가르쳐 주신 것이죠. 오늘도 우리가 살아가는데 무수하게 하나님께 구하는 기도가 있을 줄 압니다. 그 기도 속에서 우리는 과연 어떤 것을 구하고 있는가 우리 생각해 보면서 하나님의 온전한 것을 구하는, 하나님의 나라와 그 뜻을 구하는 여러분과 제가 됐으면 좋겠습니다.